사실 가업상속, 가업승계의 경우에는 이거는 뭐 원래의 목적을 너무나 벗어났기 때문에 이거는 뭐 입법부도 아닌 그 행정부의 재량권 남용으로밖에 볼 수 없고요.
예. 예.
그리고 이거를 국회에서 제어를 하지 않으면 이건 상속세 자체가 무력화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걱정되는 건 해외 자회사 수입, 이거, 이거 뭐 이렇게 자꾸 얘기하느냐 그러시는데 해외에서 예컨대 공장이 만들어지고 돌아가기 시작하면 삼십 년 동안 그 설비와 기술이 안 돌아옵니다.
예.
그리고 거기서 돈 아무리 벌어봐야 국내에서는 과세권 하나도 행사 못하는 거고요.
음.
지금 언론에 세 가지 그 대단히 중요한 기사가 났는데 짧게 짧게 말씀드리면 현대 기아차가 인도에 상장한다고 합니다.
음.
그럼 거기서 자본 조달해서 국내 생산 설비를 늘려주면 만세죠. 과연 그럴까요?
그럴 리가 있나?
예.
그렇지 않지. 예.
지엠이 전 세계로 나가면서 결국에는 미국에 있는 공장 다 폐쇄하고 처음엔 멕시코로 빠져나갔고 전 세계로 다 나갔습니다.
음. 예.
그 대신에 지엠의 대주주들은 아주 싸게 받아먹은 거죠.
노나치. 예, 예.
현대 기아차가 당연히 뭐 인도네시아 상장하는 거 좋은 거죠. 기술로 인정받고. 그런데 그 대가로 우리 국민들은 뭘 얻을 수 있을 것이며 우리나라 현대 기아차에 그, 그 근로하고 있는 노동자들은 일자리가 과연 남아날까요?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없죠. 예, 예.
그런데 어, 어느 경제신문에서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현기차만 가냐, 우리도 간다, 뭐 이런 취지의 기사인데 엘지전자도 인도에 상장한답니다. 그럼 엘지전자 지금 어떻게 될까요? 국내에 있는 생산시설에 있는 노동자들, 인도 노동자들하고 인건비 경쟁 될까요?
그럼 비교 안 되죠. 엘지전자가 인도에 상장하고 인도에 현지 법인을 세우는 이유도 목적이 그건데.
예. 이 일이 불과 지금 일, 이 년 만에 이게 벌어지고 있는 거거든요.